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
네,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갑진년 청룡의 해가 힘차게 밝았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역사가 아산에 또 쓰여질 겁니다. 민선 8기가 출범하고 아산시는 대대적인 변화와 혁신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트밸리 아산이 이제 전국 최고의 문화예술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수출 1위 도시, 경제도시 아산은 이제 더욱 탄탄한 토대를 닦았습니다. 디스플레이 분야 국가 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제 아산은 이러한 토대를 바탕으로 해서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의 혁신적인 산업 기반이 구축될 것입니다. 그리고 베이밸리 메가시티 김태흠 지사님의 공약과 발맞춰서 아산은 웅대한 꿈을 펼쳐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산의 100년 미래인 평택, 당진, 아산항, 트라이포트 국제 무역항 개발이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용역 타당성 조사를 진행하고 있고 내년에 그 결과를 토대로 해서 2025년 국가 항만 계획 속에 우리가 염원하는 트라이포트 아산항 건설 계획을 당당히 국가 항만 계획에 포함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시민들의 의료복지 수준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국립경찰병원 건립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지금 국회와 함께 경찰복지법 개정을 통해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이제 건립의 주춧돌을 닦는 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산의 새로운 경제 자유구역이 추진됩니다. 인주, 둔포, 탕정 지역에 새로운 산업단지를 만들어서 충남의 경제 자유무역지대를 새롭게 개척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경제자유구역이 지정되고 아산항이 개발된다면 우리 아산은 대한민국 최고의 국제적인 무역도시, 국제적인 산업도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그 꿈을 날아오는 청룡과 함께 올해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아산시정은 오로지 시민과 함께합니다. 정파도 초월하고 이념도 초월하고 종교도 초월해서 오로지 아산 발전만을 위해서 시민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시민을 위한, 시민에 의한 시민의 시정을 열어나가겠습니다. 2024년 우리 시민 여러분 모두 모두 꿈꾸는 일이 하나하나 결실을 맺는 멋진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3년도가 몇 시간 전에 지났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24년도를 맞이하기 위해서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남산 이곳에 많이들 오셨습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자원봉사센터부터 아산 청년회 또 새마을 등등 많은 분들이 여러분과 함께 맛있는 음식과 정을 나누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중심은 박경귀 시장을 중심으로 한 2,600여 공직자가 또한 함께하고 있습니다. 24년도에 어려운 시와 행정에 있어서 시민들께 불안과 초조를 함께했던 부분에 있어서 24년도에는 좀 더 진취적이고 정의로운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아산시의회 17명의 의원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좀 더 합리적이고 좀 더 빠르게 행정이 안정이 되고 아산 시민이 행복과 편안한 삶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시의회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과 함께 올해 계획했던 일이 25년도를 맞이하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힘찬 환호로 24년도를 지내는 그런 날이 되기를 다 함께 희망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새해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떻게 용꿈 꾸셨어요? 예. 평소에도 다른 해도 용꿈 꾸시면 좋다고 그러는데 올해는 특별히 갑진년 용해라 그러니까 아마 어제 안 꾸셨어도 가까운 시일 내에 꾸시면 된다고 합니다. 꼭 용꿈 꾸시고 그대로 여러분 꿈이 실현되시기를 바라고요. 우선 우리 남산 광장에 오니까 저는 우선 이 순국선열, 우리 호국영령 이분들의 우선 그동안의 나라를 위한 헌신에 대해서 머리를 숙입니다. 앞서 우리 시장님 또 의장님 많이 말씀하셨는데 이제 아산은 정말 새로운 비전과 꿈을 갖고 이제 대한민국의 아산이 아니라 세계 속의 아산으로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걸 하나하나 새로운 계획을 세워서 잘 추진되시기 바라고 그 중심에 그 맨 앞장에 우리 시장님하고 여러분이 계시다는 것 잊지 않겠습니다. 국회 상황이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만 죄송하기도 합니다만 새로운 이제 국정의 선택이 있습니다. 정말 좋은 선택으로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잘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힘차게 희망의 나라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께서 뜻하신 여러 가지 일들 잘 되시기 바라고 또 무엇보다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고 우리 아산이 말 그대로 청룡이 비상하는 것처럼 크게 비상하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여러분의 힘과 뜻을 다시 한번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벌써 뒤에 보시면 하늘이 하얗게 터오고 있습니다. 2024년도가 시작된 지 이제 한 7시간 정도 됐는데 새해를 맞이하기 위해 이렇게 우리 남산 안보공원에 함께 모이신 우리 아산 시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 함께 할 수 있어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우리 아산 경찰은 우리 아산 시민이 평온한 일상, 또 범죄로부터 또 각종 사고로부터 위험으로부터 여러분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의 가장 기본은 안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불안하다면 행복하다 느낄 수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2024년도 행복을 우리 아산경찰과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2024년 아산 프로축구단 감독을 새로 맡은 김현석입니다. 2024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아 저희 아산 프로축구단도 청룡의 기운을 받아 좋은 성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의 가정에 만복이 깃들길 우리 선수들 마음을 담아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충남 아산 FC 프로축구단 여러분들입니다. 우리의 2024년 여러분들의 행복 그리고 모든 기운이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2024년 힘차게 도약하는 문화예술의 도시 아트밸리 아산. 하나, 둘, 셋! 자, 우리 내빈 여러분들 뒤를 한번 돌아봐 주시겠어요? 자, 우리 화면에 좀 용이 하늘로 승천하듯이 날아올라서요. 우리 아산 시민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좀 전달했습니다.